이번 시간에는 제가 수제 몰드 뜰 수 있는 몰드 파티 같은 거를 만들 거예요. 우선 제가 미리 만들어 놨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끈적끈적하지도 않고 이렇게 쭉쭉 늘어나요. 아니, 늘어나는 건 아니고 아이클레이보다 약간 이렇게 덜, 이렇게 덜 늘어나는 느낌이에요. 제가 지금 몰드 이걸로 뜨고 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여섯 개를 뜨고 있는데, 음, 지금 방금 만든 거라서 지금은, 아, 지금은 약간 말랑말랑해요. 일단은 이거를 거의 하루 정도 말리고 나서 제가 이거 떼는 후기를 찍을 거예요. 네, 우선 이건 말리도록 하고요. 네, 지금부터는 제가 아까 말한 이 몰드 뜰 수 있는 점토를 만들 거고요. 준비물 소개해 보겠습니다. 우선은 천사 점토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아코 풀점이에요. 이거는 제가 바리스타님과 교환할 때 덤으로 받은 이아코 풀점입니다. 그리고 이건 아이클레이 흰색과 빨강색이에요. 이 두 개를 혼합하여 사용할 겁니다. 이렇게 네 가지가 필요하고요. 만약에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지퍼백에 담으실 분들은 제가 여기서는 소개 안 하지만 지퍼백 준비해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천사점토를 이렇게 떼어주세요. 저는 소량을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떼어주신 후에 그 다음에 아이클레이 빨강색과 하얀색을 준비해주세요. 만약 빨강색 아이클레이가 없, 없으시다면 하얀색 아이클레이에다가 물감 아니면 파스텔 섞어주세요. 빨강 색깔. 이렇게 아이클레이랑 이렇게 비율이 똑같지 않고 이 대 일 비율로 이렇게 이렇게 이건 아이클레이고 이건 천사점토입니다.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아, 저는 이거 아이클레이 빨강색을 썼기 때문에 좀 덜어내고 그 다음에 빨간색 아이클레이 섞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진하게 섞어주셔야지, 안 그러면 야코풀점이랑 섞으면 색이 점점 하얘지기 때문에 이런 색이 나와야지 <laughs> 정상은 아니지만 이런 색이 더 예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진하게 섞어줍니다. 네, 아이클레이에는 그 염색하셔도 되기 때문에 없으신 분들은 염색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두 가지를 섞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뚝뚝 끊어질 때까지 계속 섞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색이 거의 다 이렇게 저처럼 혼합된 뒤에 그 다음에는 이 야코풀점을 좀 많이 넣어줄 거예요. 어, 천사점토에 그, 음, 일단 천사점토 이렇게 양만큼 좀 섞어주세요. 그러면 더 말랑말랑해지고요. 몰드도 더 잘 떠져요. 이렇게 너무 많이는 넣지 마시고요. 천사점토 양보다 조금 작게 아니면 똑같이 넣어주세요. 약간 끈적끈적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계속 섞다 보면 안 끈적끈적하게 해져요. 전 지금 풀점을 너무 많이 섞어서 끈적끈적하는데 어, 제가 아까 전에 <laughs> 만든 건 아, 천, 아, 풀점을 너무 아, 적게 넣어서 안 끈적끈적하거든요. 제가 너무 많이 섞어서 천점을 조금만 더 섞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이만큼 더 섞을게요. 이거 제가 지금 잘못된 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풀점을 좀 천사점토 양보다 조금 작게 섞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계속 섞다 보면 약간 안 끈적끈적해지고 네, 이런 점토가 완성됩니다.
근데 지금 제 폰에서 화면이 이게 실제 색깔보다 더 진하게 나와요. 그래서 좀 불편한 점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안 끈적끈적하면 완성입니다. 만약에 이아코플점을 너무 많이 넣으셔서 이렇게 약간 저처럼 아까처럼 끈적끈적 하셨다면 음, 아이클레이를 더 넣지 마시고요. 천사, 아, 천사점토를 더 많이 넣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되셨다면 완성입니다. 그 몰, 조그만한 마을 몰드 저는 그릇 떴어요. 다음에 그거 뜯는 거 보여드릴게요. 빠이!